우리 하나님 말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칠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칠 장 삼십팔 절 말씀 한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칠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백오십칠 페이지입니다. 레위기 칠 장 삼십팔 절 말씀. 자, 낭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령하신 날에 시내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아멘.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레위기 칠 장의 요약이라 할 수 있는 이 삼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레위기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원래 처녀가 결혼하기 전에 간단하게 신부수업을 받지 않습니까? 이 레위기 말씀은 하나님의 남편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부 수업 교과서도 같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예레미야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분의 백성으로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성경에는 남편이다, 너희는 나의 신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랑 되신 하나님과 어떻게 함께 살아가는가, 이 말씀이 적힌 것이 바로 레위기서의 말씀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말씀은 어떻게 보면 어, 처녀가 결혼하기 전에 신부 수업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과 영원히 같이 살기 전에 이 땅에서 하나님과 공존하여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 레위기의 말씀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레위기에는 특별히 하나님의 주권이 굉장히 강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다, 이 말은 소유하고 통치할 수 있는 권한을 뜻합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사면 그 자동차는 우리의 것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대로 고치거나 부수거나 팔거나 폐차시킬 수 있습니다. 그 권한이 우리한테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들고 만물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분에게는 인간과 인간 역사를 소유하고 통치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말합니다. 레위기에는 이 하나님의 이 주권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하나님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 뜻대로 통치하는 이 주권을 성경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시편 삼십삼 편 십 절과 십일 절에 오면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로 이르로다. 하나님께서 나라를 폐하기도 하시고 세우기도 하시고 왕을 세우기도 하시고 왕을 폐하기도 하신다. 이것은 그분의 생각에 따라 이루어진다. 다니엘이 환상을 보았는데 거대한 신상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인류 역사를 대변하는 금신상입니다. 바벨론 제국, 헬라 제국, 로마 제국, 마지막 시대에 있는 이 나라를 상징하는 이 거대한 우상을 뜨이지 않는 한 돌이 와서 부셔뜨려 버립니다. 그리고 그 돌이 온 땅을 채웁니다. 이 뜨, 손으로 뜨이지 않는 이 돌은 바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세상 나라를 폐하시고 세우시고 다스리는 권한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실 때도 하나님 뜻대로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 백성들이 어디로 가야 될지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행하였더라. 이것은 그냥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삼 년 동안 광야길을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갔던 것입니다. 오늘 레위기에 있는 이 말씀도 하나님의 뜻대로 성막을 만들었고 하나님의 뜻대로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이것은 인간의 계획이 아닙니다. 이 성막 자체는 하나님의 명령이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또한 구약시대 제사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예물을 가져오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그래서 장막을 짓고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를 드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 칠 장 삼십팔 절에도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합니다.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회막에 들어갈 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제사장들은 반드시 물두멍에서 씻어라. 씻지 않으면 죽임을 당할 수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뜻에 따라서 그렇게 하라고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레위기 말씀은 철저하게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권을 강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사 장 말씀에 보면 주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요 우리는 진흙이요 주님은 토기장이시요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전능하신 창조주께서 토기장이 되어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우리를 빚어갔기 때문에 진흙으로 만들어진 우리 인생들은 하나님 앞에 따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 보면 진흙 한 덩이가 어찌 감히 자기를 주무르는 토기장이를 향해서 너는 도대체 무엇을 만들고 있는 것이냐 하고 따질 수 있겠느냐, 불평할 수 있겠느냐. 이사야 사십오 장 구 절 쉬운 번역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고 창조주의 권능으로 어머니 모태에 있을 때 우리 육체가 만들어지고 우리의 영혼이 만들어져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토기장이고 우리는 진흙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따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레위기 말씀은 철저히 하나님이 이렇게 성막을 세우고 제사를 드려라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인간이 순종을 해야 됩니다. 왜 성막을 지어야 됩니까? 왜 제사를 드려야 됩니까? 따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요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의 권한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창세기 말씀에 보면 요셉은 꿈을 꾸었습니다. 형과 부모님마저 자기한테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그 꿈대로 되지 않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심지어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 정말 의롭고 바르게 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심지어 자녀들이 혹시 범죄하지 않았을까? 자녀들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번제까지 드렸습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려고 몹시 애를 썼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원수 마귀가 시기하고 질투해서 욥에게 무서운 재앙을 가져왔습니다. 심지어 그의 절친인 친구들이 욥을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너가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네가 지금 큰 벌을 받고 있는 것이다. 이런 어려움을 당한다는 것은 인과응보의 원리에 통해서 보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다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깊은 뜻에 무엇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주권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사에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많은 어려운 문제들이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에 내 길의 빛이니이다. 지금의 시련과 어려움과 역경도 요셉의 감옥 생활이 국무총리로 바뀌었듯이 지금의 나의 어려움과 역경이 이해가 되지는 않지만 이것이 도리어 하나님 앞에서 축복의 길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감사하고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레위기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에 순종하라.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 어려움과 역경과 문제를 만날 때 우리는 항상 말씀을 읊조려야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모든 게 합력의 선을 이룰 것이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시련이나 고난이나 역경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다. 넉넉히 이기는 은혜를 주신다. 이 말씀을 읊조리면서 우리는 능히 모든 역경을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이기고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 이것도 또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우리 인간이 이 땅에서 한평생 살다가 죽게 되면 육체와 영혼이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지만 인간의 영혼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섭니다. 이건 누가 정했습니까 도대체? 인간을 만드신 창조주가 그렇게 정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거기에 대해서 따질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십니까? 한 사람 한 사람 왜 심판대에 세우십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존중히 여겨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다. 우리가 이걸 늘 기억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믿음의 삶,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호흡하고 숨쉬고 있는 이 생명, 우리의 환경, 우리의 시간, 우리의 물질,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한테 빌려주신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잠시 받아서 관리하고 있는 청지기라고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레위기 말씀에는 하나님의 거룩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에 보면 천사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천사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은 거룩하다고 노래 부릅니다. 이 레위기에는 하나님의 거룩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라. 이사야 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고 거룩하다고 찬양을 받게 될 것이다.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 하나님이 거룩하다 이 말은 하나님은 어떤 죄와도 섞일 수 없는 절대적인 순수함과 영광을 가지신 분이다. 세상과 구별되는 그런 순수한 악이 없는 절대적인 영광을 가지신 분. 그래서 하나님을 거룩한 분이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너무나 거룩한데 우리 인생은 죄 가운데 있습니다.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왜냐하면 하나님은 순수하고 깨끗하고 죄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고 우리 인생들은 죄 오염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우리 주 예수님을 가르쳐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에 무엇이라 말하냐면 우리 주 예수님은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우리 주 예수님이 죄가 없이 깨끗한 분이다. 그래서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한 분이다. 이 거룩의 개념을 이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 구별되다는 뜻이 더 강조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 원어 뜻에 보면 죄로부터 구별되는 순수함. 예를 들어서 우리 생수는 순수하지 않습니까? 이 생수병 안에 든 물은 아주 순수하고 깨끗한 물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거룩이란 것은 구별되는 순수함, 깨끗함을 뜻하며, 또한 예복을 보면 예복은 정해진 것에만 사용이 됩니다. 혼인예복 같은 경우는 혼인 예식에만 사용하도록 구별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다 이 말은 우리가 구별되었다, 죄로부터 깨끗해졌다, 이런 뜻을 더 많이 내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모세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나아갔을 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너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 신을 벗어라. 이 신을 벗어라 이 말은 너의 이 죄악의 허물 가운데 있는 이 죄악된 모습을 벗어버리라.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우리의 죄의 모습을 씻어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 거룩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나오라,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우리 인생들이 죄 가운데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회막 가운데서 만나주시고, 회막 가운데 백성들이 나올 때 회막 회막 가운데 나오는 백성들을 거룩하게 해주시겠다. 이게 레위기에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구별하여 거룩할지어다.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여 나는 너희를 거룩케 하는 여호와니라. 구약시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겠다. 회막에 나올 때 거룩하게 하겠다. 그러면서 규례를 먼저 지켜라고 했습니다. 그 규례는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이 규례를 지켜야 거룩하게 구별됩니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으라. 먼저 물두멍에 물로 씻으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주기를 면할 것이요, 이것이 영원한 규례가 될 것이라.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먼저 물두멍에 물로 씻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귀와 손가락, 발가락에 피를 발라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씻고 피를 얼굴에 발라라. 제단 위에 피와 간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에 뿌려라. 그의 옷이 거룩하리라. 구약시대는 피를 뿌리고 피를 바르고 물로 씻고 난 뒤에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복을 입혔습니다. 마치 결혼식에는 혼인 예복을 입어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반드시 제사장 예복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가게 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거룩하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물로서 우리가 씻겨지는 줄 믿습니다. 제사장들은 물두멍에 물로 먼저 씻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거룩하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물로 상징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영혼을 날마다 씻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자꾸 들으면 우리의 생각이 바뀝니다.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으로 바뀌게 되고 잘못된 생각을 씻어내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 구별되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신령한 은혜를 받아 하나님께 구별되어지고 거룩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죄인들은 이 땅에 살면서 이 험한 세상 살아가면서 범죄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의 피로 날마다 씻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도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주 예수께서 피를 쏟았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제사장은 반드시 옷과 몸에 피를 뿌리고 귀와 발가락에 피를 묻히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거룩하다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우리가 뿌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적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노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날마다 회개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다 용서하시고 거룩하다 칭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이 마지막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거룩해집니다. 왜냐, 우리 인생은 범죄할 수밖에 없습니다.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이기 때문에 날마다 피로 씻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세상을 의지했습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알코올을 의지했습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니코틴을 의지했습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을 더 의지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해 주십시오. 날마다 피로 씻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복 있는 자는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말씀과 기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구별됩니다. 죄악된 세상과 구별됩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다 칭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직 보혈의 피가 우리를 씻어낸다는 것을 기억하고 늘 보혈을 의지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은 호흡이 있는 순간까지 예수의 피를 노래해야 됩니다. 호흡이 꺼지는 그 순간까지 예수의 피로 내 죄를 덮어주옵소서. 그럴 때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고 영원한 천국에 이를 줄 믿습니다. 예수의 피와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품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보혈로 적셔야 됩니다. 예수의 피로 나의 잘못된 생각 용서해 주십시오. 예수의 피로 이 잘못된 생각 떨쳐버리게 해주십시오. 우울함과 두려움과 공포와 좌절과 걱정과 염려와 근심, 예수의 보혈로 떨쳐버리시길 바랍니다. 말과 행동을 늘 예수의 피로 씻어내야 됩니다. 잘못된 행동, 잘못된 말을 용서해 주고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씻어주시고, 원망 불평했던 죄 예수의 피로 씻어달라고 늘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거룩하다는 것은 하나님께 구별된다, 그런 뜻이 히브리어 원어는 더 강합니다. 우리는 구별된 장소로 가야 됩니다. 예배하기 위해서 또한 예배당에 나와 주 앞에 나와 시간과 장소를 구별해 예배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집에서도 우리가 구별된 시간과 장소가 필요합니다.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레위기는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신호등에, 이 신호등을 어기면 어떻게 됩니까? 교통사고가 납니다. 법을 어기면 사고가 납니다. 문제가 터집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공의로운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을 하셔야 됩니다. 부모가 자녀를 교육할 때, 훈육할 때 미워서 매를 드는 게 아닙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바르게 성장하라고 부모가 훈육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잘못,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걸 지적을 해줘야지 어린아이가 바른 것과 바르지 못하는 것을 구분을 하고 공의와 잘못된 것을 깨닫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부모는 사랑으로 훈육하듯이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을 정말로 사랑하십니다. 하지만 범죄한 것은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왜냐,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키라고 한 것을 지켜야 한다. 이것을 가볍게 생각하며 욕되게 하면 그것은 곧 죄를 범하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죽는다. 구약시대 제사장들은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지켜야 됐습니다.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을 수 있다. 레위기 이십이 장 구 절 말씀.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명하신 불로 제사를 드리지 않고 자기가 임의로 불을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와의 제단에서 불이 나와 나답과 아비후를 죽였다. 성경 그렇게 표현합니다. 제사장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거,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게 죄입니다. 죄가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루시퍼가 먼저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기 시작하였다. 이것이 죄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원수마귀가 하나님께 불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불순종해서 이 땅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범죄한 인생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속죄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는 속죄를 위하여 자기 예물을 가져다가 회막문 여호와 앞에 드리고 그 죄를 속할지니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주의 천사들이 범죄했을 때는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들이 범죄했을 때는 우리 인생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용서할 수 있는 방법을 주셨는데 이것이 레위기의 말씀이 있습니다. 천사들에게도, 타락한 천사에게도 허락하지 않는 놀라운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유일한 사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을 용서하려고 하십니다. 타락한 천사들은 용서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들은 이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구약시대에 하나님이 인간의 죄를 용서해 주려고 하셨습니다.
속죄제를 드려라. 그럼 내가 너희 죄를 용서해 주겠다. 율법에 따르면 거의 모든 것이 피로써 깨끗하게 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쉬운 번역 말씀입니다. 그 모든 허물과 그 모든 죄를 구하여 그 죄들을 염소의 머리에 얹고, 짐승한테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씌우는 것입니다. 내 모든 죄가 이 짐승에게 넘어간다. 그래서 안수를 합니다. 그리고 피를 쏟아 죽일 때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나오심을 보고 이르시되 보라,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구약시대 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염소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구약시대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림을 보여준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 화목제물, 속죄제물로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구약시대는 짐승을 죽여서 속죄제물, 화목제물을 삼아 하나님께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은밀히 말하면 죄가 잠시 덮어졌습니다. 하지만 짐승의 피가 사람의 죄를 속죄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의 피를 하나님이 보시고 구약시대는 예표적으로 어린 양을 죽이고 피를 쏟을 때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정죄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구약시대는 날마다 속죄제물을 드려야 됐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속죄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올려드립니까? 보혈을 노래하고 보혈을 찬양하고 보혈로서 회개할 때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속죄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올려드리는 속죄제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는 짐승을 죽여서 불태워서 속죄를 올렸지만 오늘 이 시대는 예수의 피로 잘못했다고 기도함으로 우리는 속죄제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의 보혈을 노래함으로 진정으로 보혈로 내 잘못을 씻어달라고 고백하고 찬양할 때 이것이 하나님 앞에 이 시대의 속죄제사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보혈을 통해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구원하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생명의 원천이 되는 줄 믿습니다. 권세와 능력과 승리의 원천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모든 걸 이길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기의 말씀은 혼인의 약혼 반지와 같습니다. 결혼식을 올리기 전에 먼저 약혼을 하지 않습니까? 약혼을 하면 약혼의 증거로서 반지를 교환합니다. 레위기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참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약혼 반지와 같습니다. 짐승을 죽여서 속죄제로 하나님 앞에 불태워 바치면 하나님이 그 죄를 사해 주시겠다.
이것은 마치 약혼 반지와 같습니다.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믿으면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과 혼인하게 될 것이다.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약혼 반지와 같습니다. 그래 구약시대 사람들은 약혼 반지를 가지고 있었지만 신약시대 사람은 이제 혼인 반지를 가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은 신약시대의 사람들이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후에 태어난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혼인 서약을 받고 혼인 반지를 받은 하나님의 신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이었기 때문에 약혼 반지처럼 짐승을 죽여서 번제로 하나님께 바치는 그런 상징적인 모습을 통해 죄가 덮어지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레위기에 나타났지만 신약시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참된 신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화목케 하는 생명의 말씀을, 하나님의 사랑을, 이 십자가를 사람들 앞에 자랑하고 증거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뭔지 항상 힘쓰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레위기에 기록된 이 화목제와 번제와 속죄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매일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보혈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속죄 제물을 날마다 드리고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함으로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생명의 은혜를 받는 여러분이 되실 바랍니다. 우리가 보혈로 회개할 때 성령의 생명수를 마실 수 있습니다. 보혈을 노래하고 찬양할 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권능과 지혜와 힘을 받습니다. 왜냐? 십자가에 내가 모든 것을 이루었다 말씀하신 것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놀라운 레위기에 기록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여 청지기같이 살아가며 하나님이 거룩한 것이 말씀과 피로 날마다 우리 자신을 씻어내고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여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의 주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